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옥상에 올라오니까 어, 저 참새가 제잘제잘 되는 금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아침 맞아요. <laughs> 이제 아홉 시 조금 넘었습니다. 아우, 어젯밤에는 음, 한 여덟 시쯤 제가 어, 침대에 누워서 어우, 정말 요즘 들어서 최고로 일찍 잠들어서 어, 이렇게 어, 좀 푹 잤는 것 같으네요. 그래서 아가들이 잠을 푹 자고 나면 기분이 좋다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제가 아가는 아니지만 제가요 다육이 맘이에요. <laughs> 그래서 기분도 너무 좋고요. 비가 온 뒤라 어, 너무 지금 어, 이 공기도 너무 상쾌하고요. 미세먼지라고는 아주 지금 뭐 손톱만큼도 없는 아주 청정한 하늘을 이렇게, 어, 이렇게, 어, 갖고 있는 그런 오늘 날씨입니다. 여러분 청정한 하늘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짜자자. 정말 정말 깨끗한데 저기 저희 집에서 바라보는 저 앞산 좀 보세요. 완히 녹색 색깔이 좀 땡겨 볼까요? 짜자자. 이 보세요. 산이 녹색인 산이 그대로 다 보이고요. 저기 비행기가 하나 날아갑니다. 저기. 어머, 구름 속에 가려져 버렸네. 네, 요렇게 어, 저쪽 편에는 약간의 먹구름이 구름이 이렇게 끼어 있어요. 근데 그 뒤쪽에는 환하죠. 그 저쪽 동네는 지금 환하다고 보면 되고, 지금 저희 동네로 약간의 먹구름이 이렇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오늘도 약간의 그런 비 소식은 이, 있는데 아우, 이제 그만 왔으면 좋겠어요. 아이들 지금 비를 너무 많이 맞아, 맞아가지고요. 어, 그러니까는 삼 일을, 삼 일을 꼬박 비를 맞고, 맞고 또 어제 또 하루 종일 비가 왔습니다. 어제도. 그러니까 완전히 꼬박, 꼬박 잠시 쉬지 않고 꼬박 사 일을 맞았어요, 얘들이. 그래서 이제 비가 좀 그만 왔으면 좋겠습니다. 참 우리 아가들 찬찬히 우리 보초 아이 아가들 라울 보초 아가들 그 뒤에 아주 두 다리 튼튼한 네 다리로 지금 보초 쓰고 있는 우리 파피스 로즈 철화 아이들 요렇게 자 가까이 보여드릴까요?
이쁘지요, 이쁘지요, 이쁘지요. 사 일을 비를 맞고 지금 얼굴이 완전히 막 이렇게 얼큰이가 되었습니다. 우리 온슬로우 두 아이도 지금 사 일을 비를 맞았어요. 비를 맞고 지금 이렇게 얼굴이 얼큰이가 되었어요. 아유, 지금 뭐 이 라울은 어우 진짜 막 완전히 막 땡 땡합니다. 땡 땡해요 완전히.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 아이들 여기에 얘들도 사 일을 비를 맞았어요. 사 일을 그냥 뭐, 뭐 비를 많이 맞아서 갈 아이면은 가고 아니면은 튼튼하게 자라라 해서 제가 이렇게 사이를 꼬박 얘들을 다 맞췄더니 지금 아유 이 얼굴 한번 보세요. <laughs> 요것이 어떤 우리 구독자님에게 갈 아이인지 정말 얼큰이 아이가 되었답니다. 우리 어, 홍매와 우리 까라솔, 또 여기 어, 얘가 이름이 또 아이고 또 이름이 잊어버렸네. 무슨 무슨 금인데 요게 무슨 금, 여기는 연봉인지 집신지 요거 그렇고요. 라울, 제가 좋아하는 라울을 가득 준비를 했답니다. 여기 보세요, 까라솔. 아이고 이렇게 뭐 얼굴이 지금 뭐 여기 홍매화는 목대가 지금 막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것이 이름이 요것이 이름이 어디 간겨 어디 간겨? 아하, 저기에 저기에 바깥에 여기 제가 이렇게 큰 아이들은 제가 내놓지 못하고 요렇게 좀 작은 아이들을 제가 어제 또 좀 비 안 맞은 아이들 요렇게 또 좀 내놨답니다. 아까 걔가 릴리패드네요. 릴리패드 새, 새 아이. 자, 우리 어, 구독자님들 곁으로 가려고 지금 제가 열심히 열심히 케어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아이들 어제 좀 가벼운 아이들 요런 풀분 어, 이렇게 요것이 연봉. 자, 연봉 요렇게 풀분 아이들, 가벼운 아이들. 요것도 요 아이는 자체가 흙 자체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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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한 손으로 이렇게 아픈 손으로 들어도 들릴 정도로 이 흙 자체가 배수가 아주 잘 되는 그런 흙이기 때문에 또 가벼운 아이, 무거운 아이, 요거는 제가 팔 힘으로 어, 팔목 힘으로 들은 게 아니고요, 끌어안았습니다. 끌어안아서 요 좀 무거운 아이, 요 아이는 제가 어저께 어, 끌어안고 어, 비를 어제 이제 어제가 마지막 비였겠다 싶어서 요 아이를 제가 바깥에다 이제, 왜냐면은 지금까지 바깥에 제가 내놓지를 못한 게 요, 어, 레티지아를 삽목한 아이잖아요. 그래서 어, 비를 맞히면은 안 되고 그래서 제가 어, 바깥에 안 내놨는데 요 아이도 지금 이제 한 달이 넘어서 뿌리가 다 내렸을 겁니다. 그래서 이제 비를 어저께 하루 종일 흠뻑 맞췄어요. 어저께. 자, 왼손이 더 아프니까 자, 오른손으로 요렇게 좀 돌려줘야지. 아이고, 요 돌리기도 좋아요.
요렇게 이제 햇빛이 이제 요렇게 햇빛이 보니까 이, 얘가 지금 머리가 이쪽으로 이렇게 와 있으니까 와 있으니까 햇빛 따라 저쪽으로 좀 보라고 또 이렇게 돌려줬습니다. 자, 여기 보세요. 저희 아가들, 요 라울 아가들 한번 보세요. 아이고 세상에, 사일을 다 사일을 사일을 꼬박 비를 다 맞췄습니다. 다 맞췄어요. 뭐 어떻게 뭐 이 큰 아이들을 제가 뭐 비를 그마에 오는데 들고 들어갈 수도 없고, 마음이 곁이 싫다고 가면은 어쩔 수가 없는 것이고, 살아있는 아이들은 비 맞을 거 다 맞았어. 적응할 거 다 적응해서 튼튼하게 자라라 해서 제가 이렇게 다 이렇게 비를 다 맞췄습니다. 아이들 보세요. 여기 우리 러블리 로즈, 또 우리 여러 구독자님께 어, 이름 가르쳐 달라 해서 받은 초연, 초연이라고 하네요, 얘가. 자, 요 아이들 다 비를 흠뻑 맞고 지금 여기서 완전히 어, 우리 바위솔 아이들과 우리 요 후레지아, 후레지아 이, 이게 어, 피, 피치 후레지아, 피치 후레지아. 요 아이는 또 피치 후레지아라네요. 자, 요렇게 비 맞은 아이들, 너는 기사대기를 좀 맞아야. 아, 요렇게 온포한 애들은 기사대기를 때려도 안 틀려요. 요런 아이들은 톡톡톡톡 하면 다 틀립니다. 요런 아이들은 뽕뽕뽕뽕뽕뽕이로 가져와서 틀어야지 돼요. 뭐 요런 아이들 뭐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기사대기를 한 차례씩 톡톡톡톡 때리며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다 틀리지요? 예. 자, 아유, 니는 좀 많이 맞아야 되겠다. 에? 말 안 듣는 거는 많이 맞아야 되지. 이제 다 틀렸어요. 마미가 한번 때리면은 틀려야 되지. 자, 자, 요런 아이들은, 요런 아이들은 또 이렇게 흙이 널찔까봐 그런데, 아니면은 이렇게 약간의 기울여서 약간의 요렇게 반동을 주면, 요런 아이들은 제가 지금 카메라를 들어서 못 하는데, 그죠? 그리고 또 지금 또 팔목이 아프니까. 근데 약간의 반동 주면 요런 아이들도 다 틀려요. 요런 아이들도. 아이고. 자, 요런 아이들은 뭐 털기 좋아요. 자, 요래 흔들어 주면 너도 한번 맞아 볼래? 틀려라, 틀려라. 자, 대충 깔끔한 이렇게 틀립니다.
자, 기사대기 때려서 제일 잘 틀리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분에 의해서 어 그냥 살짝이 불어줘도 요렇게 틀려요, 여러분. 이러고 보세요. 분에 의해서. 자, 우리 어 그 시기 살구미, 살구, 살구민 요런 아이들은 뭐 요런 아이들도 톡톡톡톡 기사대기 때려주면 요렇게 아프다고 막 틀립니다. 안 틀리면 저거가 더 많이 맞아야 된게. 탁탁탁탁. 여러분 요렇게 요런 아이들은 요렇게 털어보셔요. 우리 연봉, 연봉이 지금 사 일을 갖다가 비를 맞고 세상에 완전히 뭐 물이 뭐 다 빠졌습니다. 물이 다 빠졌어. 물이 다 빠졌어요. 여기 아이들은 제가 아까 올라와서 다 털어줬어요. 아유, 하엽이 됐어. 아유, 비를 참 많이 맞았습니다. 그런데 요렇게 나무 요런 화분 아이들은 배수가 정말 잘 되더라고요. 어, 비 맞고 한 이틀 되니까 물기가 뭐 거의 없어요. 없어. 물기가 없어. 요 아이도 제가 아까 다 털어줬습니다. 이렇게 좀 더 맞아라 니는. 덜 털렸네. 자, 요 아이도 제가 다 털어줬어요. 자, 요렇게 해서 저희 아이들, 비 맞은 아이들 정말 정말 싱그럽죠. 너무너무 예쁘죠. 세상에 요런 아, 요렇게 이쁜 아이가 있을까요? 음, 지 새끼는 지 새끼가 제일 이쁘다고. 지는요 제 새끼가 제일 이뻐요. 너무너무 예뻐요. 어, 좀 비를 맞고, 비를 지금 너무너무 많이 맞고 아이들이 물이, 요 레티지아도 물이 좀 많이 빠졌고요. 요, 어, 저, 좀, 거시기, 어, 홍매화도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여기 새 아이 다 물이 많이 빠졌고, 요 아이 보세요. 물이 요렇게 많이 빠졌어요. 요 아이도 그렇고. 예, 물이 많이 빠졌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비를 많이 맞았는지. 그래도 안 빠지는 아이가 있어요. 요 방울복란이는 절대 물이 안 빠지네요. 참 희한합니다. 우리 방울복란이. 어, 제가 생각할 때 이 방울복란이가 햇빛을 그렇게 많이 안 봐도 잘 자라는 아이인데, 그렇다고 해서 햇빛을 이렇게 쨍쨍 보고 있는데도 아주 화상 하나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너무 예뻐요, 내 새끼들. 세상에 제일 예쁜 내 새끼들. 자, 여기에서 또 저쪽으로 가서 지금 요 밭대기 아이들, 지금 밭대기 아이들, 어, 명품 아이들 다 뽑아냈죠. 다 뽑아내고 지금 여기에 뭐 잇꽂이 아이들 요렇게 이렇게 심어놨습니다. 심어놨는데 얘들도 어, 비를 많이 맞았어요. 이틀 맞았어요. 이틀. 이틀 맞고 이틀은 제가 어, 갑바로 덮어주었어요. 덮어서 이틀은 안 맞았습니다. 이틀은 제가 토요일, 일요일은 제가 어, 그 내장산 내장산 공연 갔다 오느라고 이틀은 얘들이 음, 내장산에 있는 동안에 얘들 다 맞았어요. 이틀 다 맞고 지금 갔다 왔어. 월요일하고 어제 아니지 아니지 예. 그러니까 어 월요일 덮어줬고요. 어제 덮어줬습니다. 그래 이틀 두 번 덮어줬어요. 그래서 이틀 맞았습니다. 아이고 여기 바이솔 아이들 한번 보세요. 여기 선인장에는 꽃이 활짝 피었었는데 지금 비를 맞고 지금 이렇게 오므리고 있네요. 이렇게 이쁘게 피었답니다. 선인장 꽃이. 아이고 내 새끼들 예쁘대. 아이고 예쁘대. 요, 요 색깔 한번 보세요. 색깔 끝내주지요. 여러분 진짜로 끝내주지요. 요 빛깔 한번 보세요. 색깔. 아이고 진짜 끝내주지요. 이뻐요. 피핀 바이솔. 그 뒤에 솜털 바이솔. 자구가 와구와구 달리고, 달리고 있습니다. 솜털 바이솔. 어, 요것은, 요것은 삼색. 그리고, 아, 요, 요 아이가 블랙탑일 것 같아요. 블랙탑. 아니면 호랑이 발톱, 호랑이 발톱. 적바이솔, 적바이솔. 자, 우리 아이들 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꼬지 아이들까지도 이 꼬지, 이 전부 다 이 꼬지입니다. 이 꼬지. 여러분 이 꼬지예요. 연봉도 있고요. 뭐 오, 어, 오팔리나도 있고요. 많습니다. 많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은 뭐, 뭐 거시기 살구 미인도 있고요. 엄청나게 뭐 전부 이 꼬지 아이들입니다. 이 꼬지 아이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 지금 밭대기 아이들이 이게 샴페인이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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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샴페인 맞아. 샴페인. 여기 도테랑인데 너무 지금 이게 아이들이 너무 지금 막 완전히 완전히 막 쩍 벌어져 가지고 이렇게 해서 얘들도 비를 이틀 혼빵 맞았거든요. 그리고 어 하루 안 맞고 어제는 또 비를 또 맞췄어요. 그래서 이렇게 비에 너무 이렇게 오래 놔두면은 얘들이 또 이렇게 무름병이 올까봐 제가 카메라를 이렇게 하면 보이나요, 여러분? 안 보이네. 돌렸어. 돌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여러분 보이시나요? 쫙 올렸어. 자, 됐지요? 됐지요? 여러분 보이시지요? 그래서 어, 요런 이게 지금 완전히 얼굴이 너무 크고, 아니 너무 오래 이게 물을 비를 너무 오래 맞고 해서 제가 요런 아이들을 제가 이제 풀분으로 옮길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컸는데다가 지금 아유, 뿌리도 엄청 좋습니다. 뿌리도. 그래서, 어, 요런 아이들은 풀분으로 제가 너무 지금 뭐 얼, 얼굴이 너무 지금 얼큰이가 돼가지고 그래서 또 걱정이 돼요. 왜냐면 이 밭대기에 지금 상토 비율이 지금 너무 많이 돼서 비를 많이 맞은 데다가 요렇게 해서 제가 명품 아이들을 한 네 아이를 보냈잖아요. 그래서 제가 걱정이 돼가지고 풀분으로 옮길 겁니다. 이거 한번 보세요. 얼굴. 제 손에서 지금 이렇습니다. 뿌리 엄청나게 좋아요. 자, 요럴 때 좀 흙이 배수층이 잘 되는 흙으로 어, 옮기, 옮겨서 이제 여기서 다져지게 할 겁니다. 제가 마구마구 뽑아야 돼요. 마구마구 뽑아야 돼요. 어휴, 아이고, 뿌리가, 뿌리가 이렇게 좋습니다, 여러분. 참 뿌리가 도, 도테랑, 도테랑 끝내주지요. 자, 그리고 아우, 이것도 막 너무너무 얼큰입니다, 지금. 예, 다 뽑아야 돼요. 다 뽑아야 돼요. 뽑아서 풀분에 이렇게 잘 컸습니다. 잘 컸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부터는 또 한참 비 소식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좀 작은 아이들은 그냥 요 자리에 둘 거고, 이렇게 막 지금 막 얼굴이 지금 터져 나갈란 요런 애들만, 아유 세상에. 이 뿌리 좀 보세요. 뿌리 이렇습니다. 얼굴이 이렇게, 어, 이렇게 밥은 그렇게 많지 않는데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비를 맞고 또 흙 자체가 또 거름이 많이 되어 있는 아이다, 흙이다 보니까 아이들 얼굴이 이렇게 키웠어요. 자, 여기 우리 경희님한테 사온 요 아이 이름이 암수초롱. 요 아이도 어휴 세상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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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예, 비에 너무 오래 놔두면 무릎, 무름병 올까봐 제가 걱정이 돼서 지금 뽑습니다. 뽑아서 요 아이들을 요도, 요도, 요대로 한 이틀 말렸어요. 말려서 제가 심을 거예요. 분에다가 심을 거예요. 블랙킹인데 요 아이는 그냥 좀 둘까요? 블랙킹. 요 아이는 그대로 좀 두고. 이렇게. 자, 여기에 슈퍼클론 아이들이 일 세대 마리아. 요 아이는 일 세대 마리아. 일 세대 마리아. 자, 요렇게 해서 오늘 뽑았는 아이들, 자, 또 화면을 돌립니다. 제 얼굴이 비치면 안 되고요. 자, 이렇게 뽑은 아이들, 얼굴이 완전히 가당차이 큰 아이들, 요 아이들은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요대로 좀 말렸다가 좀 말렸다가 제가 분으로 옮길 거예요. 아이고 세상에. 왜냐면 요 아이들이 빛깔도 지금 좀 이상한 것 같고 이래서 제가 무서워서 뽑았습니다. 뽑았습니다. 자, 요런 아이들은 어 그래 뭐 다 뽑을 수 있으면 다 뽑아서 저 흙 배합을 좀 새로 할까 싶은데, 이제 뭐 지금부터 뭐 한 열흘 동안에는 비 소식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는 뭐 그냥 두고, 요 아이들은 제가 좀 약간의 색감이 좀 이상한 것 같아서 제가 다 뽑았습니다. 그래서 놔뒀다가 어, 풀분으로 옮길 거예요. 여러분, 시간이 후딱 이렇게 지나가 버립니다. 아유, 어쩌면 이렇게 시간이 이렇게 잘 가는지. 자, 여러분 오늘도 어, 불금입니다. 저는 또 내일 되면 또 광주로 실방을 가야 하고요. 자, 굴, 불금 주말 여러분 잘 보내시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